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예, 방송이 늦었죠. 예, 아까 뭐 다른 걸 뭘 좀 하느라고 방송을 못했습니다. 예, 늦게나마 아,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빛보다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뭐 나스닥은 좋아요, 그죠? 예, 전고점 돌파하고 나서 계속 돌파해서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좀 멀리까지 한번 볼까요? 예, 아, 없죠. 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너무 올라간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이 들 때쯤 이렇게 내려올 겁니다. 이제 곧 여기서 이제 뭔가 액션이 있겠죠. 그 전에는 뭐 우리가 볼 게 없어요. 그냥 어, 전고점을 넘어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만 해석하면 됩니다. 큰 의미 없고요. 우리나라 장은 오늘은 이제 재미가 없었죠. 정확하게 갭에서 무너지는 딱, 어, 이렇게 시작은 일봉으로 보면은 음, 시작은 영 점 삼구에서 갭을 떴어요. 근데 그냥, 어, 시작하자마자 바로 뭐 별 액션도 없이 그냥 무너졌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뭐 별 볼일 없었고요. 그리고 오후에도 뭔가, 어, 뭐 오후라도 뭔가 올라가는 게 뭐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후도 그냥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은 무너지는 장, 예, 별로 영향가가 없는 장이었어요. 그래서 별로 볼 건 없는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예, 그 이제 이재명 주식 이 연상으로 간 것들이 꽤 있죠. 오리엔트 전공, 에이텍, 뭐 이런 애들, 동신건설 이런 데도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상한가 간 종목만 정확하게 딱 그것만 보고 방송을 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엔, 어, 첫 번째 오리엔트 전공, 어, 이백만이 넘었죠. 분봉으로는 당연히 강상일 테고요. 넘었는데 제가 어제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여기 있으니까 아마 십오 퍼센트 정도 보시면 바닥부터 올라가면은 십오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그런데 우리 원론적으로 알고 있죠. 만약에 여기서 시작을 하거나 이 위에서 뭔가 시작을 하면 음, 뭐 저 삼분의 이 정도 버려라. 근데 버릴 새도 없이 그냥 점상으로 갔습니다. 예, 끝났죠. 점상이니까 끝난 거고요. 근데 어, 내일 팔 퍼센트 그 뒤에 뭐가 있나요? 어, 팔 퍼센트인데 또 하필이면 거기가 저거네. 곽-, 곽철용 자리네요. 그죠? 어, 하하. 내일 팔 퍼센트를 돌파를 해서 그냥 이렇게 날아가면은 또 이제 곽철용 자리를 한답시고 뭔데, 왜냐면 첫날도 점상, 이튿날도 점상이니까 삼일날도 아래꼬리가 긴 이제 점상 비슷하게 나올 확률이 큰데, 어, 아예 점상이든 아래꼬리가 긴 점상이든 여하튼, 어, 매물대가 이제 팔 퍼센트 정도에는 있음, 팔, 어, 팔 퍼센트죠. 있는데 하필이면 또 거기가, 어, 곽철용 자리, 전고점이 두 개 이상 있는 자리예요. 내일 이걸 돌파해서 올라가는지 올라가는 척하다 무너지든, 아마 무너지는 게 아니라 아마 그 위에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너지더라도 그 위에서 어떻게 무너지든가, 뭐 이천삼십일 원 위에서 올라가든가 이천삼십일 원에서 올라가든가 둘 중에 하나겠죠. 원론대로 하시면 됩니다. 원론대로.
예, 뭐 원론대로 모른다고 또 하시면 골치 아프니까 이천삼십일 원 밑에서 시작하면 여긴데 아마 팔 퍼센트만 올라가고 무너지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아마 이천삼십일 원에서 올라가든가 이천삼십일 원 이상에서 올라가든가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 마지노선을 이천삼십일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마 삼, 사 퍼센트 갭을 떠서 곽철용 자리 돌파하듯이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아, 제 생각에는 이천삼십일 원을 지지하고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간에 이제 물량 받고 물량 받고 뭐, 어, 한 것들이 있어요. 여기도 물, 사실은 물량 받은 겁니다. 상한가 비슷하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량을 받은 겁니다. 요, 여기 모양이 지금 그래요. 예, 그러니까 내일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지 보시고, 이게 아마 이재명 주식 대장인가 봐요. 현재 차트로 보면은 에이텍이 더 대장이네요. 예, 오리엔트 전공보다 에이텍이 더 대장, 대장인데, 에이텍은 어저께 방송할 때 이렇게, 이렇게 어, 점상 비슷하게 아래꼬리가 긴 이런 걸로 이제 얘기를 못했죠. 어쨌거나 바닥부터 올라가면은 육, 칠 퍼센트, 육, 칠 퍼센트가 아니겠죠. 예, 육, 칠 퍼센트 갭을 떠서 이 정도 올라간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어, 했을 건데 아예 그냥 그 다 무시하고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점상 비슷하게 아래꼬리 달고 올라갔는데 내일 얘도, 근데 얘는 대기 물량이 얼마 안 되네요. 이만, 이만 육천인데, 어, 시간 날까는 오만 육천이네요. 얘는 어, 그러게 차트로 얘하고 얘하고 어, 올라가기엔 또 얘가 또 오리엔트 전공이 더 나을 수도 있겠네. 중간에 물량받은 것들이 많으니까, 물량받은 것들이 많으니까 올라가기에는 오히려 오리엔트 전공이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에이텍도 물론 중간중간 올라, 물량받은 것들이 많지만 이 수렴 개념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수렴되는 게 요렇게 수렴되는 것보다 더 낫거든요. 이렇게 수렴되는 게 요렇게 수렴되는 것보다 더 낫거든요. 그러니까 모양새 봐서는 오리엔트 전공이 더 나, 에이텍보다는 단, 단적으로 최근 상황만 봐서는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뭐 해석, 해석하는 사람의 차이겠지만 여하튼 에이텍도 올라갈라 치면은 어, 얘가 다음에 올라, 대기 물량이 워낙 얼마 안 돼서 잘은 모르겠지만, 그리고 종가상이니까 어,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장은 오렌, 오리엔트 전공으로 일단 보시는 게 이 두 종목 중에서는. 근데 내일 어, 매물대가 요 정도, 요 정도 좀, 좀 보수적으로 볼게요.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만 보시면 되겠네요. 십사, 십오 퍼센트에서 얘가 어, 갭을 떠서 십사, 십오 퍼센트 정도 갭을 뜰지 아니면 어설프게 올라간 상태로 올라가서 십사, 십, 십오 퍼센트까지만 갔다가 내려올지 이제 그건 모르겠지만 내일 시작점이 종가에서 올라가냐 십사, 십오 퍼센트 이상 갭을 뜨느냐 그걸로 이제 판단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원론적으로 아시죠? 위에서 시작하면은 내려와도 버리고 멈춰있어도 버리고 올라가다가 멈춰도 버리고 아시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 얘는 이재명 주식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예, 가물가물하네요. 근데 내려가다가 기분 한번 낸 겁니다. 백, 백이십 선 꼬부라지고 있는데 백이십 깨면서, 백이십을 깨면서부터 뭔가 박살나고 있어요. 이제 이, 이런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이런 길을 이제, 이제 가고 있는데 뭐 중간에 기, 기분 한번 낸 것 같은데 어쨌거나 팔만 칠천이고 얘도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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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봐요. 봐서는 종가상이니까 딱 보니까 얘는 뭐 백이십 밑에 꼬면 백이십이니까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십 퍼센트 내일 딱 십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젠셀은 얘도 방금 본 애랑 뭐, 아, 얘는 좀 다른가? 어, 제약주고요. 어, 아, 얘도 뭐 한없이 무너지고 있네. 근데 얘는 이제 신규주인가 봐요. 그죠? 음, 이천이십이 년, 어, 신규주죠? 이천이십일 년도, 그러니까 아직 뭐 이제 삼 년 뭐 사랑구실 할랑말랑 할 때 됐는데 여하튼 백이십 밑에 꼬면 백이십. 그래서 딱 봤는데 매물대가 또 하필 여기 있네요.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더라도 아마 무너질 거고, 재수 없으면 올라가지도 못하고 아마 무너질 겁니다. 그렇게 나름 강상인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 크게 갈 상은 아니에요. 무너질 겁니다. 네오위즈 홀딩스, 이거 뭐 게임주인데 어, 홀딩스죠. 예. 홀딩스는 뭐 일반 주, 종목이랑 또 조금 다르니까. 어, 얘도 십 퍼센트 딱 매물대만 딱 보면 십 퍼센트네요. 이만 육천백팔십오 원까지 보시면 되고요. 어, 안 깨졌네. 얘? 상한가 안 깨졌, 아, 깨졌죠? 예, 의미 없습니다. 그냥 내일 작살 나는 거예요. 엑스플러스는 백이십 밑에서 백이십 밑에서 백이십까지는 갈 테야 그러고 이제 구백이십사 원까지는 가고 싶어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땐 여기까지 공간도 있어요. 근데 칠십삼 퍼센트니까 내일 어, 뭐 삼십 퍼센트 넘는 걸 갈 수는 없으니까 내일 크게 보시는 게 아니라 그냥 요 정도, 요 정도 한 십삼, 십사 퍼센트까지만 보세요. 그 이상 올라가는 건 모르겠습니다. 십삼, 십사 퍼센트 구백 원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동, 얘가 상을, 어, 간 건 아니고요. 마지막으로 동신건설. 얘가 오히려, 음, 어, 음, 뭐야. 아, 얘가 오히려 이제 좀 소위 자리 비슷하게 만들고 있는데, 이게 선이 왜 어저께 방송하다 이제 선 그어놓은 것 같은데, 어, 그냥 올라가서 아래, 아래 고리가 긴 점상으로 그냥 됐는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아, 거기가 아니죠. 자세히 보시면은 상승을 한, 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하고, 여, 여기가 가운데예요. 가운데서 뭐 하고 있죠? 소위 자리를 깨면서, 어, 그냥 나가리 되나 보다. 그래서 잘해서 올라와 봐야 소위 자리 개념으로 따지면 중앙이나 뭐 모가지나 제, 아니, 재수 좋으면은 어깨, 더 재수 좋으면 모가지까지는 가겠구나. 모가지가 한 이 정도 되겠죠. 그런데 얘는 지금, 어, 그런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바닥에서 헤매고 있는데, 어저께 제가 방송하면서 이거 선 그어놨나 본데, 내일은 여기까지는 한번, 어, 전고점을 한번 찍을 확률이 있을 법도 했다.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려고 했더니 오늘 점상으로 가는 바람에 그 이제 어저께 그렇게 얘기를 안 하길 잘한 것 같고요. 어쨌거나 그죠? <laughs> 소 뒷발에 지잡, 지잡듯이. 여하튼 내일, 어, 어, 구 퍼센트. 얘도 이게 그 이 아까 오리엔트 정공이랑 에이텍이랑 동신건설 중에 얘가 그렇게 또 대장이라고 딱 하기에는 또 조금 약한 면은 있네요. 예, 대장으로 보기엔 좀 제 생각에 조금 어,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확실하게 뭐가 지금 아마 셋 다 감추고 있을 겁니다. 어느 게 대장으로 나설지 이제. 그리고 이재명 주식이 나중에 대선으로 나와서 날아간다는 보장도 없어요. 대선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뭐 솔직히 저 내세울 사람이 지금 없어서 더불어민주당에 내세울 사람이 없어서 대선 주자가 이재명인 거는 맞지만, 예, 그거까지는 맞는데 뭐 조기에 이제 지금 어 임기가 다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오 년 내에 오 년 채우지도 않은 상태에서 대선주가 진행이 될지, 그러니까 이재명이 후보로 나와서 어 대선 주자로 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뛸지 아니면 그 자체가 안 되고 오 년 동안 우리가 지금 이 시국선언 하는 마당에 오 년 임기를 다 <laughs> 윤석열 대통령이 채울지 그건 모르는 거예요. 사-, 미래 일을 너무 이렇게 예단해서 이렇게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증권을 떠나서 미래일이 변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때그때 대응하시는 걸로 예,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그냥 짧게 어, 상한가 종목만 빨리 보고 크게 상승한 종목을 볼까 했더니 뭐 그렇게 큰, 그, 그, 별로 볼만한 게 없어요. 다 시, 그 신규주 스타일이라. 얘는 그나마 좀 볼 게 있는데 얘도 어, 어, 얘까지 보자면 얘는 에이텍 모빌리티, 아, 에이텍이랑 왜, 왜 이렇게 차트가 비슷하나 그랬더니 지금 방금 에이텍 그거 저 에이 저 뭐야 에이텍 봤는데 에이텍 모빌리티를 봐서 어 차트가 비슷하네 그랬더니 어, 에이텍이랑 어 저 비슷하네요. 그 뭐죠? 그 저 저기 아 소이자리. 예. 지금 소이자리를 얘기하다가 뭐 이렇게 어떻게 얘기했는데 어 갑자기 또 이 비슷한 차트가 저 에이텍 모빌리티가 나와서 예, 어 소이자리 방금 봤는데 왜 이게 또 나오지? 그래서 자, 잠깐 순간적으로 같은 차트를 두 번 본 건가 착각할 정도로 제가 어 눈에 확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얘도 지금 소이자리를 자기 평단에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중앙에서 여기서 버, 여기서 버텨줘야 되는데 뭐, 버티질 못하고 무너졌어요. 무너지면은 보통 여기 가운데 우리가 얘기하는 소이자리 여기에서 올라오고 그냥 끝나는 겁니다. 운이 좋아야 여 뭐, 뭐 무슨 어깨나 모가지까지 올라가는 거지, 안 그러면 대부분 여기서 그냥 끝나는 게 정상적인 루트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